이게 이게 진짜. 어, 잠깐만요.
왜, 왜, 왜? 아, 왜 그래? 그 방송에서 리액션은 왜?
아니 이거.
파랑미유님이 별풍선 백이십육 개를 선물했습니다.
아유, 빨리 율리양 보여줘 라고 하는데 오늘 처음 뵀는데 한번 모시겠습니다.
빨리 율리 오빠 보여줘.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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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율리. 예스.
와우.
자, 일단은 스트레칭 할 건데 목부터 한번 풀어볼게요. 예, 자, 네, 머리 깍지 끼고,
목이요?
아, 네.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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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샴푸 못 쓰세요? <laughs> 자, 그대로, 자, 같이 따라하세요. 자, 호흡 크게 들이마신다. 그대로 쭉 숙여보세요. 후.
오, 시원해.
아, 시원하죠? 그리고 나서, 자, 스트레칭을 자세만 취하는 게 아니라 호흡을 다 내뱉어보세요.
네. 어, 호흡이 어려운 것 같아요.
네, 혹시 술 드셨어요, 지금? <laughs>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어깨가 좀 열어야 될 때, 여기서 말 그대로 이제 오래간만에 또 운동하시기 때문에 짧아요, 그죠? 네, 요거를 이제 열어드릴 겁니다. 자, 그대로 호흡 내뱉으면서 후.
아!
어, 어, 원래 그게 본 목소리인가요? 아, 예, 아, 예, 아, 예.
네.
그게, 예, 방송 아니지.
어.
방송용,
어.
후.
방송용 톤이 있었구나.
어.
아, 좋습니다. 예. 머리 손 위로 해서 머리 뒤로 깍지 한번 껴볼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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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어.
네. 아, 할 수 있어요.
아!
예. 아, 그렇죠.
어떡해.
그 상태에서요.
아!
아, 찐, 예, 찐, 아,
뭐야, 뭐야, 뭐야. 에, 에, 봤어, 엑소시스트. 정답, 엑소시스트.
에이, 소리가 이상해요.
예. 자, 이 상태에서 보면 이제, 어, 흉부의 부분이 여기 열릴 겁니다. 그죠? 자, 이 상태에서 어떻게 할 건요?
오.
자, 깍지 한번 벗겨볼까요? 그렇죠. 머리 뒤로 한번 적셔볼게요. 머리가 뒤로 적셔볼까요? 어떻게 돼요? 예, 어깨가 좀 더 열릴 텐데. 그래서 턱 당겨볼까요? 뒤로? 예.
이렇게요?
그렇죠. 그럼 어떻게 돼요? 흉곽이 더 열리죠. 어, 이렇게 해서 본인의
아.
오.
무게를 실어서 점점 늘릴 거예요. 한 일 분 정도만 이러고 있겠습니다.
아.
네.
아, 이러고 있으라고요?
이렇게, 예, 소리 좋았습니다. 아, 예, 아니, 자, 예, 열어주시고요. 예. 구, 팔, 칠, 육, 아, 예?
아, 아. 어.
오, 예, 조금만 하시면 안 돼요.
어. 어.
사, 삼, 이, 그대로 한번 이 상태에서 허리 한번 쭉 숙여볼게요.
어. 어. 어.
네네, 쑥 숙여주세요.
어.
예, 그렇죠.
어.
저라는 것 같아.
예. 어,
아, 뭐 하는 거야? 저, 저, 머리, 머리 바닥에 꽂은 거 아니야, 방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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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괜찮아요?
<laughs>
어, 네, 그대로 누워보세요. 네, 그대로. 아, 그대로 누우세요.
잡아주세요.
아이씨.
어, 네, 네, 좋습니다. 자, 걱정하지 마세요. 네, 걱정하지 마세요. 계속 아, 어, 그렇죠.
다리 내려, 다리 내려, 그렇지.
아, 아, 다리를 잡으면 됩니까?
네, 잡았습니다. 자, 이제 내려올게요. 네, 침착하세요. 네, 괜찮아요.
네.
네. 자, 그리고 무릎을 굽히고요.
오!
바닥을 지지하시고요. 음.
혼자 심리전 받고 있어.
아이고, 좀만 내려볼까, 좀만? 네, 네, 밑으로 내려보세요.
내려가라고요?
그 상태요. 아, 네, 네.
카메라맨 재밌다.
오케이, 좋습니다. 아, 너무 좋았습니다. 딱 중심 잡고요. 네. 그렇죠. 손 잡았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할 건데요. 얘를 보면 이 상태에서 이제 열 건데, 네. 자, 그대로 허리 한번 딱, 어, 아니, 뭐라고요?
뭐라, 아니,
아니, 그거 아닌데? 아,
아이, 뭐라는 거야?
<laughs>
동작 이름이 뭐냐고? 형, 이 이름 있어, 이게? 동작이?
응? 어, 동작이라기보다는 스트레, 스트레칭성인데, 어, 어떻게 보면 이 정근이랑 이 흉근을 늘려주는 그냥 스트레칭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 거북목 교정 같은 거.
이 팔.
네. 그쵸. 지금 짧으니까 얘가 짧은 상태에서 천천히 늘어나고 있는데, 계속 이제 잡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쥐가 나기 시작하는 거죠.
야, 아까부터 더 내려온 것 같은데요?
예, 점점 내려올 거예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어, 하중을 가야 돼요. 어.
하주.
스쿼트 한번 혼자 했을 때, 어, 잘 배운 대로 한번 열 개 한 번만 보여주시죠. 여덟,
아.
네, 네, 아홉.
아니, 나 소리 이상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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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 좋아, 좋아.
아, 에이, 좋았는데.
아, 이거.
아깝다, 아깝다.
아, 좋아.
자, 내려볼까요? 스톱! 자, 보세요. 여기 한번 손 한번 걸쳐보세요.
아.
오, 뭐야, 이거.
엄청 긴장돼 있죠. 오, 배 한번 맞을게요.
아.
딱, 너무 딱딱한데?
아.
오케이, up.
아우!
자, 지금 보면 약간 허리 쪽이 엄청나게 긴장된 스쿼트인 건데, 자, 그대로 다운. 이러면 나중에 비오면 시려요, 진짜 허리. 다시 다운.
어.
자, 스톱. 네, 이 상태를 만약에 툭. 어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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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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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잡아줄 뻔했는데, 그, 잡아줄 수도 없고.
바지를, 아니, 잡는 건 좋은데 바지를 벗기려고 하셨어요. <laughs> 아, 예. 제가 이거 손으로 그냥 툭 쳤거든요. 어, 근데 뒤로 그냥 넘어졌어요. 허리 쪽이 너무 긴장돼 있다 보니까 허리 스쿼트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한번 약간 바꿔볼게요, 무브먼트를.
음.
허리 뺀다는 느낌보다 고관절 짓눌러요. 스톱. 자, 스톱. 이 상태에서 손바닥 주면은 엉덩이가 약간 옆으로 열린 걸 보실 수가 있어요.
네!
그렇죠? 고관절 더 짓눌러 볼까요? 엉덩이가 양쪽으로 더 열릴 거예요. 그죠?
아우.
이게, 이게 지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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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니, 아니, 아니. 아, 제가요. <laughs> 허리 한번 보여주세요. 그대로 호흡, 배에다가 호흡을 하고 들이마시면서 마시면서 내려가요.
네.
어, 그리고 상체 그냥 힘주시면 괜찮아요. 어. 그렇죠. 아, 잠깐만요.
왜, 왜, 왜?
아니, 아니, 잠깐만요. 이거 앞에 안 봤죠? 아니, 이거를 갑자기 이렇게 하는데.
아, 왜 그래? 그 방송에서 리액션을 여기서 하고 있어.
아니, 이거, 이거, 이거 아니고요. 아니, 아니, 이거 하면 안 되고요. 이거를요, 예, 이렇게 상체 힘 빼고 다리로 내 몸을 지지해야 되는데, 예, 이거, 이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제
썸네일 하나 만들어줄까?
썸네일로 딴다면 어떻게 좀, 뭐야, 좀 선배님이 좀 얘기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저 지금 이미 하고 있어요.
아, 아, 지금 그걸 하는 거군요.
<laughs>
아, 그래요? 아, 아니. <laughs> 저는 그러면 어떻게 해야지 좀 이게 좀 어떻게 끌릴까요?
어...
둘이 초면이에요, 여러분.
네.
<laughs>